띠띠빵빵 띠띠빵빵 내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려보자. 내 생애 첫 차, 내 생애 첫 차, 내 생애 첫 차.
아, 힘들어.
아, 부인 퇴근하셨습니까?
아, 차가 어떻게 밀려 인제 온 거예요. 아이, 가방 받을 필요 없어요.
아, 차도 밀리고 안에 사람도 많고 힘드시죠?
근데 저게 뭡니까? 저 대문 앞에 있는 거.
새 차입니다, 새 차.
아, 차는 왜 삽니까? 지금 우리 형편에.
그냥 샀죠.
어떻게 샀어요?
그냥 월부로 샀죠, 월부로.
아니, 월급 돈 아닌가. 아이고, 큰일 나네.
제 이야기 들어보세요. 이 차가 250만 원짜리 아닙니까? 근데 이 서순학 씨가 그 집 사정의 애국으로 간 바람에 200만 원을 준대. 50만 원 써. 이게 현재에서 당장 내가 사버렸죠.
아니, 거기 그거 소리에 넘어가서 차를 사오면 어떻게 합니까? 우리 형편에.
부인이 아시다시피 내가 봉급쟁이 20년 만에 이 차 사는 게 내 소원이었지 않습니까?
아니, 정말로 물려요. 물리라고요.
이걸 물려요?
물려.
그러면 여보가 면허 있어요? 내가 키 드릴 테니까.
아니요, 지금은 전화만 하세요. 그러면 금방 가져갈 거요.
전화하라고요?
예, 전화하세요.
그거 안 돼요. 이미 계약서를 써버렸어요.
아니, 누구 허락도 없이 계약을 누구 허락도 없이, 아이, 허락도 없이 왜?
이거 그러면 이런 물리지도 못해요. 기술하면.
아, 기순 안 하고 찬 거예요. 지금 우리 형편에 이거 안 돼요.
오늘 봉급날에 이거 가져왔는데.
아유, 당신 봉급이 지금 100만 원이죠?
<laughs> 아, 이거
100만 원 사 무조건 자기 용돈을 20만 원 싹 빼고 80만 원 갖다 줘.
내 용돈을 써야 돼. 아, 용돈.
거기서 또 생활비가 50만 원, 집 살 때 이자가 20만 원, 애들 셋 용돈이 20만 원. 아니, 10만 원이 적자요. 그러기 때문에 내가 돈 벌러 다닌지도 모르고 거기다 차를 또 가져오면 어떻게 합니까?
아니요, 밥만 먹고 삽시다. 안 죽으면 살아요.
밥만 먹고?
안 죽으면 안 죽어, 안 죽어.
밥만 먹고? 아, 3년 후로 미뤄요. 미루세요.
아이고, 천천히 갚으면 돼요.
천천히.
아이고, 이거, 천천히 갚으면
무슨
이런, 진짜, 어메, 어메, 어메.
다 차 부셔버려. 부셔버려.
와, 여봉달 아닌 것 같네 오늘은.
아유.
어이, 뭐야 이거?
야, 이놈 차만 보면 속이 뒤집어져, 뒤집어져.
이제 이거 물리도 못해 기세 나갖고. 아, 이거 어떻게 물리냐 이거?
아, 가다 줘야 돼.
여봉달, 앞으로 대한민국은 자동차 시대가 옵니다. 이 자동차 시대에 자동차를 싫어하면 안 되죠. 자동차 시대가 옵니다.
나 차 싫어요. 너무 살기가 힘드니까 그게 넘어갈 줄 알아. 이씨.
아, 그 애들도 실어다 주고 우리 여보고 드라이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딱 사람이 살맛이 나는 것이지. 그냥 꼭 저기만 하지 마세요.
아니, 요번에 또 칼라 테레비도 무조건 사왔지. 어? 거기다 세탁기도 사왔지. 이놈의 월급만 타면 돈대로 다 무조건 다 갖고 오면 나는 어떻게 생활하라고.
아, 네. 아니, 말씀 잘하셨는데 제가 듣고 보니까 그 칼라 텔레비전 살 때는 그때가 칼라 텔레비전 좀 비쌌지 않습니까? 봉급날 딱 주고 사버렸지 않습니까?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오니까 오늘보다 더 난리 치시더만 요즘은 다 못 봐요. 혼자 연속극은 다 독점해버리고 나는 스포츠 테니스는 보지도 못하고 칼라 텔레비전 혼자 독점으로 다 보시대?
지금까지 이런 식이야, 이런 식.
아니, <laughs> 세탁기 문제도 그래요. 제가 이제 우리 여보 빨래하기 이제 힘들까봐 이제 세탁기를 딱 사오니까, 아, 이분께서 말씀하신 게 세탁기가 쌕쌕 돌게 나지 이게 뭐 빨래가 되냐? 손으로 뭐 팍팍 문질러 빨아야 빨래가 된다고 하더니만은,
아, 문질러야 때가 지지 그러면.
아, 근데 왜 이 근래는 손빨래는 전혀 안 하시고 세탁기 사용만 하시던데?
아유, 힘들었어요. 못 살겠다 나. 아유, 못 살겠어.
아이, 그러시면은 조금만 기다리시오. 내가 편안하게 우리 여보 모시고 친정에를 갈까? 장모님 댁을 가볼까? 한번 가보자고. 거기 편하게 그냥. 어? 뭐 자꾸 돈 이야기만.
귀하게 샀으니까.
아, 이왕에 돈 이야기는 그 웬만치 꺼내고.
근데 돈 이거 갖다 줘갖고는 도저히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돈 더 가져와야지 애들 가르치고, 우리 먹고 살고 차비 내고 그러지.
그렇지, 할부금 좀 이렇게.
나 이 돈 갖고는 안 돼, 안 돼. 이 차 못 사.
아니야, 차는 웬만치 사시고 그러시면 좋은 수가 있어요. 도장 좀 빌려주시오.
도장 왜?
그는 갖고 은행에 가서 그냥 200만 원 대출을 쫙 받고 한 번에 다 갚아버리자고 이거.
으이구, 지금까지 이런 식이야. 지금까지 이런 식이야. 아니 그냥 할부하세요. 할부.
야, 우리 여보는 화내다가도 이렇게 마음이 딱 풀어질 때가 진짜 내 마음이 즐겁고 참 좋아요.
아직 안 풀렸어.
아니, 이미 샀으니까 안전 차원에서 딱 고사를 지내야 돼. 우리가 고사를 좀 지내봅시다. 안전 차원에서 고사를 지내야 돼.
아.
더 잘하네. 절도 잘해.
남겠네.
아, 백성이 좋아지겠다.
아유,
단판은 제일 잘하네.
이제 고사지에서 잘 되겠네. 살면서.
여보, 우리가 안전 차원에서 이제 고사도 지냈지 않습니까? 이제 한번 타보시죠, 참.
어차피 산 거 한번 뜯어볼까?
우리 여보는 이렇게 화내다가도 이렇게 마음 풀어질 때가 진짜 마음에 들고 나는 기분도 좋고 역시 내 부인의 자격 있죠. 어이, 조금만 기다려.
돈 더 갖다 줘야 돼.
조금만. 돈?
응.
뭐 돈은 뭐 당신도 직장에 다니면서 벌고 나도 벌지 않습니까?
오, 아주 딱이야, 아주.
그러니까 돈 이야기 그만하시고, 그렇지. 우리가 어떻게 당신하고 나하고 알콩달콩 재밌게 사냐? 일단 고속도로를 가든가 자유로운 드라이브함으로써 샥샥샥샥 아유, 달려보자. 짝짝
야,
잘도 달린다 우리.
자, 달린다.
어디 고속도로입니까?
얼쏘 잘 온다.
용인고속입니까?
달려봅시다. 헛,
오호!
야, 이 개놈 새끼야! 저저저저! 공 던지고 도망가서 도망가. 잡아, 잡아.
야, 거기 섰어.
잡아.
왜 공을 던져? 이 차에다가 공을 던져보네?
네, 어.
아, 차 다 망가졌다.
도망가 버렸네?
다 망가졌어. 아유, 응, 좀 닦아줄까?
도망가졌어?
아유.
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. 아, 괜찮아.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
아니, 지금 어?
괜찮아, 괜찮아. 예, 예.
차 사놓고 잠 못 자겠네. 나쁜 놈들이 밤에 차 걷고 다닌대요, 밤에. 그러니까 뭐 덮개라도 해놔야 돼. 덮어야 돼.
아니, 아직 덮개는 안 샀는데?
그럼 내가 이불에도 갖다 덮어야지.
아, 그럼, 우리 여보가 이렇게 나 없던 여기를 해주시네.
야, 이불에 덮읍시다. 그래야 안 망가지지.
오, 그대로야.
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간다. 잘하셨습니다.
숨 쉴 수 있어서, 바라볼 수 있어서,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말할 수도 있어서, 들을 수도 있어서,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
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. 행복한 거죠. 살아있어 행복해. 살아있어 행복해. 네가 있어 행복해. 정말 행복해요. 숨 쉴 수 있어서, 바라볼 수 있어서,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말할 수도 있어서, 들을 수도 있어서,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. 죽은 이의 그토록 바라던 소원은 숨 쉬는 오늘이 바라던 내일이죠. 살아있어 행복해. 살아있어 행복해. 네가 있어 행복해. 정말 행복해요. 살아있어 행복해. 살아있어 행복해. 네가 있어 행복해. 정말 행복해요. 살아있어 행복해. 살아있어 행복해.